사업 성공을 안내하는 길잡이 도사공TV입니다.
R&D 그랜드마스터 도사공입니다.
마케팅 마스터 마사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평가위원이 직접 공개하는 대면평가 합격 요령입니다. 정성 들여 만든 사업계획서로 이제 서면평가를 통과하신 대표님들이나 앞으로 정부 사업을 준비 중이신 대표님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고
아닙니다. 도사공 아카데미 오시면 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준비하셨군요. <laughs> 검색을 해도 알 수 없는 대면 평가의 모든 것을 직접 현장 평가를 수십 건 이상 수행하신 평가위원을 모시고 그 면접 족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 대기업 취업에도 면접 족보가 있듯이 정부 사업 대면 평가에도 족보가 있습니다. 합격 요령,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정부지원사업 혹은 정책자금 선정에는 몇 가지 절차가 있을까요?
네네. 첫 번째는 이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서 신청을 하면 서면평가가 첫 번째입니다.
예.
그 다음 두 번째는 서면평가가 통과된 기업에 한해 가지고 프레젠테이션 대면 발표 평가가 있습니다.
네.
자, 대면 발표 평가 선정된 기업에 한해 가지고 세 번째는 현장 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대면 평가가 곧 R&D의 90% 가까이 있는 과제가 거의 대면 평가에서 최종 선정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 원장님께서 이런 평가 경험이 많으실 텐데 평가를 하실 때 좀 중요하게 보는 관점들이 있으실까요?
네네. 그럼요. 그러니까 R&D의 그 과제 자체가 선정되는 중요한 요인 포인트가 네 가지가 사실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사실은 돈을 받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돈도 받지 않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참 이게 힘든데 첫 번째는 아이템이 좋아야 됩니다.
아, 이걸 바로 말씀하시게요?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아이템 자체가 아니요, 진짜입니다.
<laughs> 너무 뻔한 말씀인 것 같은데. <laughs> 네.
아이템이 심사평가하는 사람들이 다양한 경험을 갖고 요 아이템 자체가 아, 될 것 같아.
네.
아, 좋은데? 아니면 색다른데? 아, 진부해. 아, 이전에 나왔던 거잖아. 이거 나와봤자 시장성이 없어. 요 아이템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이 좋은 아이템을 과연 누가 개발할 수 있는 레퍼런스를 갖고 있거나 개발 경력이 있거나 이 좋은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는 맨파워를 두 번째로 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 아이템과 개발 맨파워가 좋은데 결국에는 국가에서는 1억이든 2억이든 개발비를 지원을 해주고 완성을 했는데 마케팅을 못하거나 판매를 못하면 국가가 2억을 지원하는 이런 지원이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있는, 많이 팔 수 있는 아이템, 마케팅 채널이 있는 아이템, 많이 수출이 가능한 아이템, 결국에는 사업성입니다.
그 사업성. 세 번째까지 말씀하셨는데 네 번째는 역시
네 번째는 이제 첫 번째도 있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있는데 네 번째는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김 빠지지만 <laughs> 그럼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대면 평가의 선정 기준, 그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네네. 네네. 선정 기준이 심사평가위원들이 평가하는 성적표, 평가 시트를 제가 극비에 갖고 왔습니다.
네, 이게 채점표네요.
예.
네, 요거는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시도록.
유튜브 사상 처음으로 공개하는 R&D 과제 대면평가 평가 시트입니다.
채점표네요, 한마디로.
채점표입니다. 자, 여기 평가 시트에 두 가지 중요한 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기술성이 40점, 사업성이 55점, 그 다음에 정부의 정책에 부합하냐에 따라서 한 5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부적으로 나왔을 때는 창의성, 기술개발의 구체성, 그 다음에 지적재산 확보, 사업화 목표의 타당, 그 다음에 과연 사업화 실행 가능한지, 그 다음에 고용 친화도, 요렇게 세분화돼서 그 항목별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 그 회사의 자료를 보고 심사평가위원들이 현장에서 막바로 대면 평가장에서 체크해가 점수가 올라가건 내려가건 그렇게 해서 최종 점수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제가 살짝 엿보니까 평점에 탁월, 우수, 보통, 미흡, 불량 이 5가지 이제 구분으로 점수 구분이 되어 있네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3, 6, 9, 12, 3점 가점으로 나와 있기도 하고 2배수로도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처음 보네.
그래서 이 평가 기준에서 점수가 배점이 조금 많은 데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결국에는 많은 부분에 조금 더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자료랄까 프레젠테이션에 평가위원들한테 어필을 좀 강하게 하시고, 좀 예를 들어서 난이도가 좀 낮은 데는 그냥 평이하게 준비하시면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수 있네요.
예.
정책 부합성은 만점이 5점인데 이 정책에 그만큼 부합합니다 라는 걸 어필을 많이 할 필요 없이 가장 점수 가점이 높은 사업 목표의 타당성이라든지 목표 시장의 규모 이런 부분을 더 많이 어필하는 게 배합, 대면평가의 그 발표자를 준비할 수 있는 하나의 또 기준이 될 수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렇지. 예. 그렇죠. 네, 요거는 이제 이전에 우리가 R&D를 할 때는 R&D를 과제가 완성되는 것 자체로서 종료가 됐습니다. 그 자체로 과연 개발할 수 있을까가 비중이 컸는데, 이명박 정부 이후에는 사업화, 이게 돈 되는 아이템인지, 결국에는 돈이 된다는 거는 매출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매출이 일어나면 세금을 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세금을 내면 고용 창출할 거 아니에요. 이 선순환 구조가 되는 아이템이 가장 좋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성도 굉장히 높은 가점으로 지금 되어 있네요.
그렇죠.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아마 처음 이번에 이제 선정되신 대표님들은 그 발표 장소나 시간, 누가 나오는지 이런 단순한 부분도 궁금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네.
경험상 어떻습니까?
일단 이제 그 대면 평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면 평가가 통과되고 나면 보통 한 달 전후로 해가지고 공문이 날라옵니다.
보통은 장소는 어떤 뭐 대학 강의실이나 어떤
아니죠. 대학 강의장이 아니고 통상적으로 여의도와 그 다음에 대전에 기술정보진흥원 기정원에서 평가장이 별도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그 평가 장수가 평가하는 회사들이 기업들이 많은 경우에는 보통 뭐 삼정호텔 아니면 올림픽 파크호텔 이런 쪽으로 좀 확장해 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심사를 하시는 분들은 대충 몇 명 정도 들어오시고 또 어떤 분들인지도 궁금할 것 같아요.
예, 심사평가위원들은 통상적으로 한 7명이 참석을 하는데 그 7명 중에 저희 경험입니다. 이때까지 심사평가위원을 한 65번을 지금까지 했는데 보통 2명에서 3명 정도는 현직 대학 교수가 참여를 하고 나머지 5명 정도는 현업에 종사하는 CEO나 CTO가 평가위원으로 위촉된 분들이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학 교수가 두 분 정도 배합이 되고, 아, 현직에 계신 분들이.
두세 분, 예. 예, CEO들입니다.
네, 다음 질의응답이 분명히 주어질 텐데, 예, 질의응답에 좀 치트키 또 비법이 있을까요?
네네. 네네.
단골 질문.
저희들한테 우리 DSG에 오시면 그걸 답을 더 상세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여기에서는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면평가의 중요성은 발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질의응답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페이퍼를 들고 발표를 못하기 때문에 읽어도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이건,
심사평가위원들이 과연 이 아이템 자체를 저 회사에서 개발할 수 있을지, 그 다음에 마케팅에 대한 여러 가지 채널이랄까 판매 전략을 갖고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것이지 여기 있는 내용을 발표를 잘한다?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발표 잘하면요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와, 이건 지금 저희가 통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좀 다른 얘기네요.
네.
발표를 잘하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이제 연습도 하고 하지만 발표보다는 질의응답을 얼만큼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렇죠. 네. 네.
실제로 이제 평가하셨으니까 할 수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발표를 너무 잘해가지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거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심사평가인 7명도 사람입니다.
음,
저는 경기도에서 이런 과제를 심사를 평가를 했는데 발표하는 분이 스티브 잡스가 와가지고 발표하는 거와 같은 그런 형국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심사평가장에서는 다소곳의 한 위치에서 발표하는 게 상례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앞에서 왔다 갔다 강당에서 강의하듯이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심사평가위원들이 봤을 때는 되게 조금 건방지게 보이지 않았으나 저는 그런 걸 심리적으로 저 또한 느꼈는데 끝나고 난 다음에 다른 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겁먹들었네. 음,
유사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 자리에서 발표하는 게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네. 다소곳하게. 오케이.
여기는 뭐 신제품 발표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 병걸림 대표님들은 <laughs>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니다. 그럼요.
근데 저도 여러 번의 이제 발표 평가를 이제 직접 하다 보니까 저만의 꿀팁은 생긴 게 있어요. 뭐냐면은 질의응답이 왔을 경우에는 무조건 그 심사위원을 칭찬하는 말부터 하는 아주 예리하신 질문입니다.
예.
아주 좋은 질문 지적하셨습니다.
네네.
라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팔짱이 스르륵 풀어지는 경우들을 제가 목격을 했거든요.
심사평가위원도 칭찬하면.
네, 그래서 그렇게 아무리 날카로운 질문이 와도 아, 정말 예리하신 질문입니다 라고 시작하는 게 저만의 치트키였거든요.
<laughs>
이런 질의응답을 잘할 수 있는.
예. 근데 이제 이게 과대하게 질문하는 5명의 교수한테 전부 다 이거 하면 이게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네. <laughs> 네.
제가 대구시에서 그 컨텐츠 평가를 한번 갔는데 대구시에서는 제가 좀 독특한 심사평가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휘장, 검은 휘장을 다 쳐가지고 발표하는 사람과 심사위원이 얼굴을 모르도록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오.
저도 처음 경험을 했는데 예, 완전 비대면이었어요.
정말 그때부터 비대면이 돼버렸네요. <laughs>
거기 발표자가 심사위원이 질의를 하면 마스터님이 마사공 이야기한 대로 네, 아우 심사위원이 진짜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마사공.
아, 맞습니다. 진짜 좋은 지적이에요. 이게 하는데 5명 그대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저 친구 선수 아니야?
<laughs> 그래서 치트키도 이제 한 번, 두 번 써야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대면 평가를 그럼 선정되게 되면 최종 선정까지 대략 몇 프로 정도 선정이 되는 걸까요?
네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면평가 중기부의 통상적인 관례상 대면평가장에는 3배수 내지 2배수가 와요. 자, 그럼 10개를 만약에 최종 뽑는다 그러면 20개 회사 아니면 30개 회사, 2대1 아니면 3대1이라고 보시면 돼요.
30개. 그럼 여기 대면 평가에 선정되었다라는 기업은 벌써 그 사업의 선정 확률이 뭐 30% 내지 50%라고 볼 수 있겠네요.
대면평가에서는. 예. 네. 예. 그렇죠.
그 발표 평가의 시간은 어느 정도 됩니까?
발표 평가의 시간은 금액이 많으면 1시간도 발표합니다. 산자부 같은 경우, 과기부 같은 경우는 1시간도 발표해요.
예. 그럼 발표 평가 또 이제 또 질의응답 시간도 나눠졌을 텐데.
예. 그렇죠. 따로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30분 아니면 20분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그 준비하는 그 대면 평가를 준비하는 발표 자료들은 어느 정도 수준으로 뭐 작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네. 제 경험상으로는 30분을 발표하면 30장 내외, 1분에 1장 정도, 20분을 발표하면 20장 내외.
예. 네. 한 장씩. 20페이지. 네네.
그래서 발표의 내용이 많다거나 할 때는 약간 상회해가지고 25장.
음.
좀 아니면 내용은 없더라도 내가 말을 많이 할 수 있다 그러면 20장. 그거는 이제 발표자, 과제 책임자의 역량에 따라 가지고 약간 종이를 조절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저도 제 경험을 조금 보태서 설명을 드리면 발표 자료를 만드는데 이제 동영상을 삽입한다거나 불필요한 애니메이션을 많이 넣는 건 좋진 않더라고요.
네네.
네, 그리고 무조건 폰트는 크고 굵게, 가독성 있게.
네. 왜 그럴까요?
아니, 뒤에서도 나이들이 이제 좀 심사위원들이
그렇죠. 심사위원들이 나이가 50대 그리고 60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최대한 큰 폰트로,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이제 그림과 도식화, 그다음에 이제 도표로 좀 보여주렸고, 되도록이면 사업계획서를 이미 다 숙지하고 오셨을 거기 때문에 그 사업계획서 내용을 그대로 보여주기보다는 좀 더 요약을 해서 이제 발표 자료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음. 음. 음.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추가.
네,
되도록이면 회사 속에서는 1분에서 2분으로 요약을 하십시오.
맞습니다.
거기에는 사업성과 기술성, 여기에 두 가지의 포인트에 핵심적으로 설명하시고, 회사 속에서는 이미 심사위원들이 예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 인증이 있고 벤처가 있고 연구소, 이거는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채점표에서도 사업성이 55점, 기술성 45점, 요 안에 들어가지 않는 점수는 크게 평가에 의미가 없을 것 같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어디에서 볼 수 없었던 그 정부사업 대면평가를 선정되는 합격 요령 꿀팁이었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궁금한데요.
네네.
그 평가위원회 관점으로 보는 주요 포인트 4가지 중에 그 4가지 네 번째를 말씀 안 해주셨어요.
네네. 지금 발표해야 됩니까?
저도 궁금해서 <laughs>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국가에서 벤처기업 인증이나 연구소가 인증이 있습니다. 그것을 냈을 때는 반드시 그것을 취득한 기업한테는 반드시 베네핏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그러하듯이 지금 현재의 정부는 노동자 지향의 정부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노동자 지향 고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채용과 관련된 그러한 정책을 위반을 하면 가점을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용 창출 효과, 그 다음에 노동자들에게 스톡옵션 제도, 등등이.
그렇죠.
자, 이거 너무 많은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 여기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거 여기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까지 오늘도 <laughs> 돈 걱정 없는 기업 만들기 프로젝트 도사공 TV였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